먹는 거를 씹는 거를 못 해요. 이 통증이 이게 전달돼 가지고 밥 먹기도 힘들고 또 잘 때 자는 것도 많이 힘들고.
거의 1년 365일 파스를 항상 붙이고 살았어요.
일상생활이 거의 힘들 정도의 통증이셨습니다. 정말 이제 가만히 있다가도 깜짝 놀랄 정도, 마치 감전이 된 것 같고 누가 찌르는 것 같고, 수술을 하고 나서 다행히 통증이 지금 전혀 없으셔서 드시던 약도 끊으신 상태고 지금 외래에서는 그냥 정기적인 점검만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신경외과의 김명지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뇌 정위기능 신경외과 파트를 전담하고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운동질환이라든지 통증, 뇌전증 등을 다 이제 보고 있지만, 특히 최근에는 통증 환자분들에 대한 진료를 많이 보고 있고, 그리고 또 3차 신경통 환자에 대한 그런 미세혈관감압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3차 신경통이라고 하는 것은 편측, 그러니까 한쪽에 3차 신경의 한 가지 이상의 분지를 따라서 아주 극심하고 예리한 통증을 동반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말씀하시기로는 정말 전기가 오는 듯한, 그리고 너무 예리하고 극심한 통증이 주기적으로 재발하는 상태를 말하며, 극심한 통증 양상에 따라서 편두통과는 구별이 됩니다. 그리고 또 3차 신경은 머리에서 한 가닥의 신경이 이제 얼굴로 오면서 이제 세 가닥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지는 이마 쪽, 두 번째 가지는 광대, 세 번째 가지는 턱 쪽으로 분지가 나눠져 있어서 이런 분지를 따라서 극심한 통증을 수반하고 있습니다. 한쪽에 얼굴 통증, 극심한 얼굴 통증으로 오시면 일단 치과적이고 이비인후과적인 문제가 아니고, 그다음에 통증의 양상 자체가 이렇게 굉장히 극심한 전기가 오는 듯한 예리한 통증을 동반하게 된다고 하면 저희가 MRI를 찍게 됩니다. 그래서 이 MRI는 특수 MRI입니다. 이렇게 뇌신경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MRI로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심한 얼굴 통증으로 오셨고, MRI상에서 오른쪽 3차 신경의 뿌리를 압박하는 이런 작은 혈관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혈관이 확인되면 일단은 처음으로는 약물적인 치료를 시작하고, 만약에 약물에 효과가 없고 그 다음에 약물의 그 용량을 계속 늘려야 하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약물을 드셨을 때 뭐 심한 어지럼이라든지 막 구역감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부작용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수술적인 치료라 함은 미세혈관 감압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세혈관 감압술이라고 하는 것은 환자분들의 이 후두와 쪽으로 제가 진입을 해서 들어가게 되고, 이 귀 뒤쪽으로 피부하고 근육을 절개하고 한 500원짜리 동전만하게 개두술을 진행하게 되면, 그리고 그다음에 3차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이 혈관을 신경으로부터 분리를 시키고요. 이 테플론이라고 하는 이런 특수 물질을 이용해서 혈관과 신경 사이에 테플론을 삽입하여 가지고 감압을 시행하게 됩니다.
네, 베오로가 계속 계속 발라줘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다른 검사 결과 다 괜찮으시고 그거 위치 변하지 않고 잘 있거든요.
예. 아, 예.
그리고 바깥으로 흐르시는 거 없고 조금씩 따끔할 수 있어요. 수술을 하시고 나서 일주일 정도는 입원을 통해서 경과를 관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일주일째에 이제 실밥을 풀게 되고, 그러고 나서 이제 퇴원을 하시게 됩니다. 머리도 감아야지 이제 기름 같은 게 이제 제거되니까 오히려 깨끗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내일부터 머리를 감으시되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
아, 네.
당연히 이게 뒤쪽 머리이기 때문에 이제 머리 감거나 그러실 때 좀 이렇게 물로 살살살살살 감으시는 거 외에 이제 많이 손톱으로 긁는다든지 이런 것들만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다음에 특히나 이 후두와, 그러니까 뒤쪽 머리를 수술을 하면 저희가 이제 뇌척수액도 많이 수술 시에 빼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이 뇌 압력, 뇌와 대기압의 압력 차이 때문에 저희가 한 2, 3개월 정도는 비행기 타시거나 그러는 것들은 좀 피하시라고 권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시죠. 수술하시고 2주 만에 외래 오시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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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2주 동안 잘 계셨어요? 네. 수술 부위에 뭐 물 흐르거나 뭐 나온 거 전혀 없으시고요.
예,
네. 수술은 완전히 수술 부위는 지금 이렇게 보니까 다 아무셨어요.
예.
아주 깨끗이 아물으셨네.
아.
네. 3차 신경 가까이에 혈관이 위치를 하면서 이게 지속적으로 자극이 되면서 어느 일정 순간이 되면 이제 3차 신경이 굉장히 예민한 그런 상태로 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극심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3차 신경 분지에 걸친 통증이 만약에 있다고 하시면 병원에 오셔서 일단 초기적으로 약물 치료, 그 다음에 또 3차 신경을 누르고 있는 혈관이라든지 종양이 혹시나 있진 않은지 MRI 시행을 권고드리겠습니다.